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을 또 진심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을 합니다. 또 여건이 되지 않아서 비대면 예배로 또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모쪼록 오늘 우리 리베벌 찬양팀하고 정말 오랜만에 함께 찬양 예배를 드렸는데 이 찬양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시고 또 하늘의 기쁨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저는 찬양 예배를 준비하면서 저 혼자 들떴는지 어, 그 오늘은 왠지 양복을 입고 싶지 않았어요. 에, 그랬는데 에, 호랑이 같은 우리 제 사모가 양복을 안 입는다고 쌍심지를 키고 저를 굉장히 비판을 해가지고 할 수 없이 양복을 입고 왔는데, 그래서 어, 리베벌 찬양팀이 에, 허락해 줄지 안 해줄지는 모르겠는데 에, 사월 십칠일이 부활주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활주일에 정말 우리가 기뻐해야 되지 않겠어요? 감사해야 되겠고. 그래서 어, 이 생각을 해봤어요. 만일 리베벌 찬양팀이 에, 부활주일에 또 찬양 예배를 해주실 수 있다면 그때는 우리 온 성도님들이 이 순결을 상징하는 흰색 옷이나 아니면은 생명과 승리를 상징하는 우리 기독교의 고유의 색깔이죠. 이 빨간색을 입고 같이 한번 찬양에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팀은 이곳에서 찬양을 하며 기뻐하고, 우리는 또 각자 앉은 자리에서 춤을 추며 기뻐하는, 그래서 정말 우리가 기쁨으로 다윗처럼 부활의 주님을 맞이하는 그런 찬양 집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모쪼록 우리 청년들이 결단하고 또 바쁜, 그때 이제 학업이 시작돼서 바쁘지만 시간을 잘 낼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시면은 아마 서지 않을까. 예, 제가 이거는 그냥 던지는 거예요. 예, 이거는 꼭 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 예, 같이 어, 그거를 좀 미리 알았으면 제가 지난 주일날에 함께 우리가 참 기뻐할 수 있는 어떤 옷을 입고 복장으로 하나님께 찬양합시다라고 광고했을 텐데, 제가 조금 늦어가지고, 네, 오늘 그냥 저만 이렇게 안 입고 올려다가 에, 다음에 정식으로 광고해서 저뿐만 아니라 우리 온 성도님들이 예, 흰색이나 빨간색으로 입고 찬양에 동참하면은 정말 고맙겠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이 노래라는 거는요, 어느 나라 또 어느 민족 어느 인종이든지 다 있어요.
각 나라 말로, 자기 나라 말로 다 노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노래는 그만큼 사람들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평안하게 하고 또 사람들을 또 노래를 통해서 또 하나로 뭉치게 하고 그런 힘이 있어요. 근데 인간 세상에만 노래가 있는 거는 아니에요. 하늘나라에도 노래가 있어요. 근데 이제 하늘나라의 노래를 우리는 찬양이라고 써요. 이 찬양이라는 것은 특정 대상을 기리어 드러낸다라는 정의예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에서의 찬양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드높이는 것이 찬양이에요. 내, 나, 내가 드높일 때에 그거는 찬양이 아니에요. 그거는 노래예요. 그러나 내가 찬양을 하지만은 그 찬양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드높일 때에 우리는 그것을 찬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찬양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만 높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함께 해주시고 예수님이 인도해 주시고 예수님이 채워주심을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는 거예요. 이 찬양팀이 사실은 참 그 시험에 들기 딱 좋은 게 뭐냐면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는 것으로 인해 가지고 자기 과시, 자기 의, 또 자기의 어떤 선한 모습을 나타내려고 하는 그 쇼, 그런 것들로 인하여 사탄의 시험 받기가, 공격받기가 굉장히 쉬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선다라는 것은 그야말로 두려운 마음이 있어야 되고 일주일 내내 온전히 자신을 쳐서 복종하는 겸손한 마음이 있을 때에 그 찬양을 통해서 온 성도들이 함께 찬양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할 뿐만 아니라 하늘나라의 천사들도 함께 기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 절 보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기쁨이라는 것은 찬양이라는 말이에요. 예수님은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할 때에 회개하는 그 사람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도 기뻐하고 하나님을 보좌하는 하늘의 천군 천사들도 함께 기뻐하는 우주적인 기쁨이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짜, 어떠, 어, 어떻게 보면은 이 삭개오는 구원에 초점을 맞출 수가 있겠지만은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찬양에 초점을 맞춰서 어, 찬양은 아름답습니다라는 제목을 정하게 되었어요.
이 누가복음 십구 장은요, 일 절에 이렇게 시작되죠. 예수님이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은, 어, 십팔 장 삼십오 절에 예수님이 여리고 성에 이르기 전에 성문 밖에서 구걸하고 있는 시각장애인 바디매오를 고쳐주는 사건과 연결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서는 가까운 길인 사마리아 지역을 통하지 않고 먼 길 돌아서 그 여리고를 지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시려고 한 거예요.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성문 밖에서 바디매오가 구걸하고 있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란 소리에 바디매오는 나사렛 예수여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치면서 그 눈을 고쳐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 성 안으로 들어가셔서 길을 가고 있었어요. 근데 이 바디매오의 사건은 여리고 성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요, 센세이션을 일으키는 큰 충격적인 뉴스였어요. 거기에 이제 세리장인 삭개오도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는 도대체 예수란 사람이 어떻, 어, 누구길래 시각장애인의 눈까지 고쳐주는가, 그래서 보고 싶은 호기심이 생긴 거예요. 근데 업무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성 안에 들어왔다라는 소문에 그는 거리로 나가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그에게는 생각하지 않는 상황이 부딪힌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로 인해 가지고 나사로는 예수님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 예, 나사로의 키가 얼마나 작은지는 모르겠지만은 성경은 나사로는 키가 작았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의 핸디캡으로 사람들 앞에 떡하니 가로막혀 있으니까는 예수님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나 좀 보게 해달라고 말할 수도 없는 입장이에요. 왜냐하면 그는 세리예요. 죄인 중에 죄인이에요. 사람들이 그를 기피해요. 어느 누구도 마주치려고 하지 않고 접촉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렇기 때문에 아우, 나, 나 삭개오인데 하고 말하는 순간에 그는 사람들에게 돌, 돌 맞을 지경에 있으니까는 비껴달라고 말할 수도 없는 그런 민족적인 어떤 깊은 앙금들이 있어서 차마 비집고 들어갈 수도 없는 거예요. 자리를 양보해달라고 말할 형편도 못 되는 거예요. 하지만 삭개오는요, 어떤 이런 환경 때문에 자기가 보고자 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길거리에 서 있는, 우리나라 성경에는 돌무화과 나무를 봤다라고 그랬어요. 이 돌무화과 나무라는 것은요, 열매는 무화과예요. 근데 이파리는 일반 무화과 이파리처럼 넓지가 않고 뽕나무 잎처럼 조금 무화과 원 이파리보다는 작게 생겼어요.
그것을 유대식으로는 애굽 무화과 나무라고 그래요. 근데 우리나라 성경에는 돌 무화과로 번역이 됐는데, 이 애굽 나무, 무화과 나무를 발견하고는 그 나무까지 위로 올라가서 이제 예수님이 그 나무까지, 나무 밑으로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그런 기대감도 잠시 예수님은 지나치지 않으셨어요. 가다가 그 나무 밑에 있었어요. 그리고는 나무에 올라가 있는 나사로를 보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나사로야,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해야겠다. 너희 집에 하룻밤 묵어야겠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오늘 이 내용을 보면은 삭개오는 전형적인 유대 이름이에요. 그의 이름의 뜻은 청결한 자 또는 의로운 자예요. 하지만 그는 자기 이름에 걸맞지 않는 세리의 삶을 살았어요. 이 여리고는요, 어, 길르앗 지역에서부터 이렇게 그 향유, 굉장히 값비싼 향유 또는 여러 물품들이 이렇게 에, 오고 가는 그런 길목에 있어요. 그러니까 로마 정부에서는 이 관세를, 물건이 오가는 관세를 받기 원해서 이 여리고에 세관을 세운 거예요. 세무소를. 그리고는 그 유대 사람들을 통해서 세금을 걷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삭개오는 세리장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세리들을 관리하는 최고 책임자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가 얼마나 돈을 많이 벌겠어요. 그 당시에 세리들은 부정축재로 말미암아 국민들에게 미움, 증오의 대상이 된 것은 자기들의 세금을 억지로 강탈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극도로 미워했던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세리장에 대해서, 삭개오에 대해서 누가도 그는 부자였다라고 기록한 것은 그가 얼마만큼 부당하게 세금을 걷어들였는지를 보여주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세리에게 지금 집에 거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예수님의 말에 삭개오는 기뻐했다라고, 즐거워했다라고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왜 이 세리를 통해, 아, 삭개오를 통해서 찬양의 아름다운가? 그 본문은 두 가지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근데 에, 예수님은요, 여리고로 가기 전까지 공교롭게도 청년 부자 관리와 이야기하는 내용이 성경에 기록되었어요. 그리고 또 거지 나사로와 함께 죽은 부자에 대한 이야기가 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공교롭게도 이 지금 삭개오까지 세 사람의 부자가 지금 십팔 장과 십구 장에 지금 공교롭게 기록이 되어 있으면서 지금 오버랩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그 전장에 나오는 청년 부자 관리와 또 죽음을 맞이하는 부자와 또 이 부자지만은 삭개오와를 비교해 가지고 찬양이 왜 아름다운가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찬양이 아름다운 거는요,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거예요. 여러분들 십구 장 육 절에 보십시오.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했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여리고 성읍으로 들어가서 나사로에게 내가 이제 너희 집에 머물겠다 했을 때에 그는 조금도 머뭇거리지 않았어요. 아마 우리 같으면은 누군가가, 제가 누군가에게 집사님 나 지금 집사님 집에 가서 커피 마시려고 하는데 같이 가십시다. 그러면은 순간 멈칫할 거예요. 왜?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예요. 누군가가 어, 목사님 사택 가서 커피 마십시다. 그러면요 순간 저는 제 사모의 눈치를 봐야 되는 거예요. 왜? 가능한지 안 가, 불가능한지는 제가 모르니까는. 그러니까 이거 우리들은요 손님을 맞을 준비를 평소에 못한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삭개오도 준비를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즐거워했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것에 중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같이 커피 마시러 가도 돼? 내가 집에 가도 돼? 했었을 때 멈칫한 거는 사람과의 만남이 우선이지만은 더 우선되는 거는 뭐냐면은 어, 내가 이분한테 무엇을 대접하지에 대한 걱정과 고민이 있으니까 순간 멈칫한 거예요. 근데 삭개오는 내가 예수님께 무엇을 대접하겠다는 것에 대한 생각은 지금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많은 사람들을 보는 앞에서 자기를 인정을 하고 삭개오야 내가 너희 집에서 오늘 밤 머물러야 되겠다라는 그 말 한마디에 즐거움을 표했다라는 거예요. 찬양은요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해야 돼요. 노래를 부르면서 기분이 좋아지고 우울했거나 슬펐던 마음이 위로를 받고 노래를 통해서 걱정과 근심을 덜어내고 그런 것들의 주체는 나예요.
내가 외로울 때에, 힘들 때에, 아니면은 즐거울 때에 내가 알고 있는 노래를 막 신나게 부르면서 몸을 흔들면서 막 한참 부르고 나면은 뭐라고 그래요? 대부분이 야, 스트레스가 풀렸다 그러잖아요. 예. 우리 브레멘에는 정영희 집사님에만 가라오케 있는데, 예? 가라오케 가가지고 노래방 가가지고 한 몇십 분 그냥 막 노래 부르고 나면은 어 그냥 속이 다 시원하네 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거는 뭐냐면 주체가 내, 나기 때문에 그래요. 어. 내가 그냥 즐거우면 되는 거예요. 옆에 사람이 즐거웠든지 상관없고 그냥 나만 즐거우면 되는 거예요. 왜? 주인이 나기 때문에. 근데 찬양은 주인이 내가 아니에요. 찬양은 하나님이에요. 지금 내가 이 찬양을 부르는데 하나님이 정말 기쁘셨는지, 이 찬양을 통해서 나와 함께 천군 천사도 기쁨으로 이 찬양에 동참했는지 우리는 그것을 살펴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합시다 라고 말하는 순간에 우리는 사람의 눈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찬양을 들으시는 하나님이 이 찬양 속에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지 그것을 우리는 늘 살펴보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애석하게도 부자 청년 관리라든지 또는 부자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죠. 그들은 날마다 잔치를 벌렸다고 했으니까는 날마다 잔치 벌리면서 노래하는 사람 불러다가 함께 신나게 노래 부르면서 춤을 췄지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께서 부자 관리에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했었을 때에 그는 그 많은 재산을 포기할 수가 없으니까 대신 누구를 포기했어요? 예수님을 포기한 거예요. 지옥이 있다라는 율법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지옥을 믿어지지가 않으니까는 그 수많은 재물을 자기만을 위해서 쓰고 날마다 먹고 마시고 잔치 베풀다가 지옥의 뜨거운 맛을 알았을 때는 후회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전장에 나오는 두 사람 부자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삭개오는 부자였지만은 그러나 예수님 앞에서 불러주는 것에 대하여 기쁨으로 즐겁게 영접하며 찬양했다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큰 도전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찬양이 왜 아름답냐면은 고백이 담겨 있기 때문이에요. 십구 장 팔 절에 보십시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이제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내가 너희 집에 가겠다 그랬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어떤 신적 권위를 보여주는 거예요. 보통 보면은 손님은 주인이 초대하지 않으면은 대부분 못 가는 것이 관례예요. 내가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내가 정령 집사님한테 예배 끝나고 집사님 댁 가, 가서 나 커피 한 잔 마시, 마셔도 됩니까? 라고 물어봐야지. 물어보지도 않고 집사님 갑시다. 집사님 댁 가서 나 커피 한 잔 마실랍니다. 이러면 되겠어요? 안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예. 물어봐야지. 근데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물어보지도 않는 거예요. 야, 삭개오 내려와. 내가 니네 집 가야 되겠다. 이거예요. 내가 니네 집 가도 되겠니? 야가 아니었잖아요. 아니잖아요. 내가 니네 집 가야 되겠다 한 거잖아요. 그렇지만은 삭개오는 즐거워했다 했잖아요. 즐겁게 이제 식사를 먹죠. 근데 먹는데 갑자기 예수님 앞에 섰다고 그랬어요. 이 섰다라는 게 헬라어로는요, 자신의 말에 어떤 엄숙함 그리고 진지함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가 보십시오 라고 예수님께 얘기한 거예요. 주여 보시옵소서. 이 보시옵소서라는 거는요, 내 결단을 강조하는 거예요. 내가 앞으로 이런 일을 할 테니까 보십시오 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보면은 부모님이 너는 공부도 안 하고 뭐하냐 막 잔소리하면 엄마 두고 봐, 내가 이번에는 막 이러잖아요. 예, 보십시오가 거기서 나온 거예요. 예, 예, 보십시오 딱 이래. 결단한 거예요. 삭개오가 예수님 앞에 뭘 결단했어요? 내가 가난한 자에게 내 재산의 절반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누구의 물건을 빼앗은 것이 있거든 내가 네 배를 붙여서 주겠습니다. 하고 지금 결단을 한 거예요. 이거는 엄청난 결단이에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그 당시에 랍비들은 백성들에게 당신들의 수입의 이십 퍼센트를 구제비로 사용하십시오라고 가르쳤어요. 근데 지금 삭개오는 오십 퍼센트를 구제비로 쓰겠다라는 거예요. 레위기 구 장, 어, 레위기 육 장 오 절에 보면은 만일 누구의 것을 빼앗은 것이 있으면 그 물건에 오분의 일을 더하여, 한 배도 아니에요. 오분의 일을 더하여 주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는 지금 삼 점 오 배나 더 높은 네 배를 붙여서 주겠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더, 더 큰 거는요, 어, 이게 무슨, 뭐가 있느냐면은, 누구의 것을 속여, 그러니까 마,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해서 이게, 어, 이게 뭐 조건절인가 보다, 뭐 그런 것들이 있으면 주고 없으면 안 주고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헬라어에는요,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은 억지로 빼앗은 무엇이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일이 없어요. 내가 억지로 빼앗은 무엇은 그것을 네 배로 붙여서 갚겠습니다 라는, 이거는, 이거는 서약문이에요. 반드시 갚겠다라고 하는 서약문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삭개오는 엄청난 재산상의 피해를 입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렇게 선언했던 것은 뭐냐면 예수님 앞에서 고백인 거예요. 아무리 훌륭한 싱어들의 찬양과 또 훌륭한 사운드와 또 악기의 어떤 현란한 연주들, 그런 것들로 찬양이 가득 차더라도 그 속에 하나님을 향한 내 고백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재즈바에 가서 아니면 훌륭한 오페라 극장에 가서 그 공연들을 보고 막 효정 집사님이 막 하면은 솔로 할 때는 막 어 막 진짜 전기에 전기 감전되시기 막 찌르르 막 어, 이야 막 이렇게 감탄사를 막 하면서 보잖아요. 막 수많은 공연을 막 브라보 하고 막, 예. 그러나 우리가 그 공연을 뒤돌아보면서 정말 야, 이 공연은 정말 하나님이 멋지게 받아주셨다 하고 어느 누구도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멋진 오페라 공연은 그냥 그 공연 속에서 연주자들의 훌륭한 연기들을 보면서 감탄한 것으로 끝났다라는 거죠. 기획이라든지 뭐 세트라든지 모든 것들은 훌륭하지만은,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그냥 하나님께 박수가 아니라 연주자에게 박수고 연주자를 칭찬하고 연주자에게 영광을 다 돌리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런 음향이 없어도 아무런 어떤 노래를 잘 부르지 못하더라도 정말 그 찬양 속에 하나님을 향한 내 고백이 담겨져 있다면은 많은 사람들은 그 찬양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거예요. 왜? 그 찬양 속에서 그 연주가의 고백을 우리도 느끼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찬양 부른 나의 갈 길 다가도록, 그거는 페니 크로스비라는 여인의 대표적인 찬송가 작사 작곡이죠. 어, 그 여인은 생후 육 개월에 의사의 실수로 어, 시각장애인이 돼서 앞을 볼 수 없는 처지가 됐지만은 수많은 곡들을 작곡하고 노래했을 때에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는 것은 바로 그녀의 고백이 그 가사나 그 곡에 담겨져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이에요. 삭개오가 주님 앞에 바로 그런 고백을 드린 거예요. 그런 찬양을 드렸을 때에 예수님의 반응은 뭐였어요? 구 절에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오늘이라는 것은요, 지금 당장이라는 거예요. 구원은 미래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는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유대인들에게는요, 혈통적, 사회적 신분이 거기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삭개오는 유대인이었어요. 그러나 그의 직업이 세리라는 죄인 중에 죄인의 직업이었기 때문에 이 아브라함의 자손에서 쫓겨난 거예요. 혈통적, 사회적 신분이 상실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에게 유대인으로서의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혈통적, 사회적 신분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하지만은 부자 관리 보십시오. 예수님께 말하잖아요. 예수님, 선생님, 저는 어렸을 때부터 율법들을 다 지켰습니다. 자기의 의를 내세우잖아요. 그렇지만은 예수님의 요구에 그는 순종하지 못하고 근심하면서 돌아갔어요. 부자는 보십시오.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없잖아요. 그는 지옥에서 후회하면서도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없어요. 고백 없이 그저 내 가족들이 여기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아브라함에게 요청만 했어요. 결국 아브라함은 그 부자의 요구를 묵살하지 않습니까? 왜? 고백이 없어요. 내가 아무리 율법을 지켜도, 내가 아무리 성도의 삶을 살아도, 내가 아무리 주님을 향해 기쁜 마음으로 찬양한다 할지라도 그 속에 내가 주님의, 내가 죄인임을, 내가 주님이 필요함을, 주님이 내, 내 것을 채워주시고 나와 함께 하심을 고백하는 그 찬양이 없으면은 하나님은 그것은 일반 노래로 취급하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의미예요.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누구를 위한 찬양인가예요. 쉽게 따라 부르기 힘든 곡이나 가사로 비록 서툴게 부를 수도 있어요. 박자가 틀릴 수도 있고 음정이 틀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하나님을 향한 작곡가나 작사가의 마음을 내가 이해하고 부르다 보면은 그 찬양 속에서 나도 모르게 내가 죄인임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내가 정말 필요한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 고백은 하나님의 은혜요. 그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풍성할 때에 그 찬양은 진정으로 아름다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찬양 예배에 참여한 우리도 정말 성경 속에 있는 삭개오처럼 또는 페니 크로스비 여사처럼 우리도 그런 찬양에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리고 드러내는 아름다운 고백이 우리 삶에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